네, 요즘에 부쩍 이 자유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 요즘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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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전에 미국에서 No King이라고 하는 시위가 전국적으로 일어났죠. No King, No King 시위. 그게 뭐냐면 우리에겐 왕이 필요 없다. 반 트럼프 시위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미국의 상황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미국에 굉장히 큰 변고가 일어나겠구나라는 생각이 실제로 듭니다. 앞으로 이제 어, 그 트럼프 대통령 삼 년 차, 사 년 차 이때는 큰 변고가 일어나겠구나 이런 생각이 실제로 듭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 미국의 군 장성들을 전부 미국 국방부에 다 모았어요. 모아서 연설을 하는데 제가 그 연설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 미국의 내부의 적과 전쟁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부의 적이라는 것은 이렇게 시위하는 사람들 말하는 거예요. 반정부 시위 이런 것을 군, 군인들을, 군인, 군 장성들을 모아놓고 내부의 적과 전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그래서 국가 비상사태를 미국이 선포할 것 같아요. 이제 삼 년 차, 사 년 차 접어들 때 아마 이제 대통령의 임기를 연장하기 위해서 이제 임기가 마지막이잖아요. 그런 시도를 하려고 군 장성들을 모아놓고 미국 국민들을 어, 군대의 적으로 규정했어요. 그래서 아, 미국에 이 큰 위기가 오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점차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이 이제 No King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에 관한 문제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어떤 절대 권력, 어떤 국민들의 의사를 반하고 뭐 어떤 민주주의에 반하는 어떤 절대 권력을 인정하지 않겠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민주주의의 위기가 닥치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깨어서 기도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어, 가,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나라를 위해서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기도가 이 나라를 아름답게 만들고 이렇게 번영하게 만들고 또 앞으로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강력한 국가로 우뚝 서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유에 관한 문제, 우리 인간의 자유에 관한 문제가 이제 이, 이 모든 것 가운데 계속 대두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자유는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만 행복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마음껏 자유를 누리는 것이지, 예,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유를 우리는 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자유, 뭐 하나님이 없는 자유, 뭐 우린 이런 거 추-, 추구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제가 그 설교를 실제로 몇 번 들어봤는데, 어, 그리스도인들은 병원에 가면 안 된다.
그런 설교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강단에서 병원에 가는 사람 욕하는 것도 들어봤어요. 병원에 가는 사람은 다 병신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도 들어봤어요. 주님이 채찍에 맞았는데 왜 어, 병원에 가느냐. 예. 여러분, 우리 정기 검진도 잘 받으시고, 요즘에 이제 그, 어, 성난 시민들 그 무료 그 뭐죠? 독감 접종도 해주지 않습니까? 독감 접종도 잘 받으시고, 대상포진 접종도 이제 무료로 변했어요. 어, 몇 세 이하는, 이상은. 그래서 대상포진 접종도 웬만하면 다 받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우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어떤 자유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이 세상이 그냥 스스로 스스로 그 자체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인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세계를 창조하셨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저 해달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뭐 나무를 심고 세상에 뭐 동물들을 다 우리가 먹여서 기르고 바다에 있는 물고기를 전부 우리가 양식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나무가 자라고 풀이 자라고 뭐 물고기들이 자라고 이 생명체들이 이 세상에 이렇게 번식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질서와 법칙과 원리를 이 세상에 만드셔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세계가 아름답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예. 지구가 얼마나 빨리 돌고 있는지, 얼마나 지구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소리도 굉음도 엄청난 굉음을 울리면서 지구가 돌고 있어요. 네, 여러분, 다행히 하나님께서 우리 귀에는 그 굉음을 듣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이런 법칙, 원리 이런 것에 순응하며 살아야 되지 그걸 초월하며 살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믿음이 있다고 실제로 어, 물 위를 걷는다고 물 위에 뛰어든 사람이 있어요. 뭐 할, 할 수 있다 하시니는 뭐 이래, 이래가면서 믿음만이 <laughs> 막 이렇게 해가면서 어, 뭐 아주 신문에 그 광고까지 내고 어, 맨날 며칠 어, 언제 물 위를 걸을 것이다. 예, 어떻게 됐겠습니까? 예, 물 위에 퐁당 빠졌어요. 예. 예전에 어떤 사람들은 하늘을 날겠다고 이 별, 그 높은 데서 뛰어내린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 다 그냥 세상 떠났습니다. 예, 우리 인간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이 모든 법칙과 질서와 원리를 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순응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을 순, 순복하며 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제 김장철이 다가왔지 않습니까? 예, 김장철에 김장을 담으시는 이유도 이런 법칙과 원리에 우리가 순응하며 사는 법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겨울에 신선한 야채가 없었잖아요. 야채를 먹을 수 없는 때에 우리가 야채를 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절임, 아, 그 발효 음식들을 만든 것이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원리와 법칙과 질서에 순응하며, 순응하며 사는 것이지 그걸 초월하거나 거스리며 사는 것을 믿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걸 믿음이라고 불러요. 그걸 초월하려고 하는 것이 그게 신비주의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초월하려고 할 때는 반드시 성령의 인도가 있을 때만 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재정적인 문제가 있을 때 그 숫자가, 재정적인 것은 숫자죠. 초월하려고 할 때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만. 물 위를 걸어가야 될 때는 언제만 해야 된다고요? 아무 때나 하시면 안 되고 성령의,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라고 말씀하실 때만 시도해야 돼요. 여러분, 이, 이 세상의 법칙을 순응하는 것이 하나님을 순응하는 것이다. 우리 시작. 이 세상의 법칙을 순응하는 것이 하나님을 순응하는 것이다. 우리 이렇게 믿어야 합니다. 그걸 초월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것을 가르, 이 세상의 법칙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자연법이라고 불러요. 자연법. 이건 아예 그냥 법률적 용어예요. 예, 우리가 뭐, 이, 이, 세, 뭐, 구름이 움직이고 해가 뜨고 비가 내리고 이 모든 이 세상의 질서와 법칙을 자연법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자연법 안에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뿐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성공하는 비결은 어려운 게 없어요. 성공하는 비결은 그 전에 제가 아는 어떤 자매님이 이십 일 성공하기 위해서 이십 일을 금식하고 이십 일 금식 다 됐을 때 비로소 성령의 계시에 의해서 성공하는 비결을 깨달았어요. 그 자매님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성공하는 비결을 깨달았다고. 그래서 뭐냐고 물어보니까 부지런한 거래요. 부지런한 거. <laughs> 잠언서를 읽어보니까, 잠언서를 읽어보니까 부지런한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경우든지 그것을 초월하지 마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신앙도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무엇을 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제가 하나님의 섭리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죠. 하나님의 섭리? 이런 말은 좀 어렵죠. 그렇죠? 예, 섭리라고 하는 말이 어려운 말이 아니라 그것은 계획하시고 이루신다는 뜻이에요. 자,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이루신다. 우리 한 번만 시작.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이루신다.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그냥 한마디로 하면 섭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섭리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마다 어, 얘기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요셉이에요. 요셉. 예, 요셉. 예, 그는 열일곱 살에 그 형제들에 의해 팔려갔죠. 예, 형제들이 그를 원래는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렇죠? 왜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예, 그 아버지의 차별 때문에 그렇죠. 그 아버지가 사랑한 부인, 그 야곱이 원래 부인이 네 명이 있었어요. 그것도, 그것도 네 명이 있는 것도 되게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어. 모슬렘으로 가면 다섯 명까지인가 부인 얻을 수 있어요. 할렐루야. <laughs> 모슬렘. 근데 모, 모슬렘인들이 그러더라고. 모슬렘인들이 어, 부인이 세 명까지인가? 하여튼 뭐 그래요. 근데 모슬렘인들이 그러더라고. 부인이 한 명만 있어도 힘든데 세 명까지인가 봐요. 한 명만 있어도 힘든데 두 명만, 두 명이면 죽어난대요. 근데 세 명, 세 명이면 그냥 그걸 감당할 수가 없대. 부인이 세 명이면. 그래서 그 이상은 부인을 더 둘 수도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모슬렘 사람들이 실제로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야곱은 부인이 몇 명 있었다고요? 네 명 있었는데 그 중에 라헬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만 야곱이 사랑했어요. 그 라헬이 낳은 자식이 딱 두 사람인데 요셉이랑 베냐민을 낳았죠. 그렇죠? 그래서 야곱이 오직 자기가 진짜로 사랑하는 자식은 요셉과 베냐민뿐이 없는 거예요. 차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그 열 아들이요, 말은 하지 않지만 그들이 뭐를 가지고 있냐면 상처를 받았고, 상처를 받은 것뿐 아니라 원망, 원한을 갖는 거예요. 원한. 원한을 가지니까 어느 날 그 야곱이, 요셉이 이제 그렇게 오는데, 요셉이 오는데 저놈을 죽여버리자고 뭐 그렇게 해요. 아, 자기 형, 형제인데, 그쵸? 저놈 진짜로 죽이려고 그, 아, 그 베냐민을 뺀 나, 나머지 아홉 아들이 진짜로 죽이려고 하다가 마침 그 뭐죠? 이제 아라비아 상인이 지나가니까 아유, 죽이면 뭐하냐? 팔아버리자. 그거 아니었으면 죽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오늘 창세기 삼십칠 장인가 거기 읽어보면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성경은 야곱이, 요셉이 그 이집트에 팔려가가지고 정말 그 서, 말 못할 서러움, 정말 그 외로움, 그런 고생하는 이야기가 이제 성경에 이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는 그게 어떻게 되나요?
칠 년 대기근이 들었을 때, 칠 년 대기근은 지구 전체의 기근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때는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해를 가리는 바람에 햇빛이 지구 어느 곳에서 햇빛이 미치, 미치지 못하는 바람에 모든 사람들이 다 굶주려 죽었어요. 그럴 때 이제 그 집이 구원을 받잖아요. 할렐루야. 그게 이제 칠십 명이에요. 야곱의 집 며느리 제외하고 칠십 명. <clears throat> 며느리를 제외한 칠십 명의 사람이 그때 이제 구원을 받는데, 요셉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셔서 우리 가족을 구원하게 하셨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섭, 시작, 섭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요, 그때 원한이 있었고, 이제 뭐요? 그 상처를, 상처를 받았고, 차별이 있었고, 상처를 받았고, 또 원한이 있었고, 그래서 그걸 보복했잖아. 그렇죠? 근데 그러한 그 가족의 문제들도 그때 다 녹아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 요셉이 그 형제들 다 보듬어 안는 바람에 그런 모든 상처와 아픔이 깨끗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섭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오늘 나는 영문을 모르겠어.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시는지. 근데 내가 영문을 모르지만 누구는 아시냐면 하나님은 아시고, 내가 가는 길을 나는 모르지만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내가 이 고난을 통하여 나올 때는 정금같이 나오리라. 할렐루야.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를 뒤따라가야 돼요. 내가 지금 모르지만 내가 이런 고난의 길을 왜 하나님 주셨는지, 이런 어려운 길을 왜 주셨는지 내가 지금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뒤따라갈 때 반드시 그는 그 모든 것에 은혜를 베푸시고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 위기가 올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를 뒤따라갈 때 위기가 올 때가 있어요. 위기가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위기를 피해서 도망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있어요. 예, 제가 예전에 우리 지금 교회에서 후원하고 계신 조창현 목사님, 예, 우리 조창현 목사님은 어, 옛날에 굉장히 성공한 인테리어 사업가였어요. 구리시에 자기 사무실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노량진에 아주 큰 뭐예요? 그 인테리어 학원이 있었는데 거기 이제 부원장이었고, 이비에스 방송에 인테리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비에스 방송에 출연하고 있었어요. 출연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방송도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성공한 사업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구리시에 그 자기 사무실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저 조그만 지하 예배당에 있는 어떤 성도들이 가면서 아, 여기 어, 교회 전도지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하고 인사하고 갖다 놓고 간대요. 거기는 꾹 인사하는데 그, 그분은 자기가 이제 성공한 사업가고 이제 탁 앉아가지고 인사도 안 하고 음, 두고 가든지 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와가지고는 아, 사장님, 저희 교회에 집회가 있는데 한 번만 와주시라 그러더래. 한 번만 와주시라고. 근데 그, 그 항상 가면서 이 사람들이 인사하고 인사하고 가면서 항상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거절하기가 어려웠대요. 그래서 이제 그 집회에 지하 예배당에 가니까 야, 이런, 에? 이런 수준 없는, 이렇게 머리 올백으로 쫙 넘기고 양복 입고 가가지고 다리를 쫙 꼬고 앉아 있었대요. 이렇게 자꾸 동생이랑 둘이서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쫙 앉아 있었는데 그때 무슨 신유 집회라고 했는데 어, 그 병을 고치는 어떤 신유의 은사를 가진 어떤 목사님이 이제 초, 초빙해서 집회를 했었나 봐요. 병든 사람이 많이 오지 않았고 이제 성도들도 많지 않았는데 그때 쉴 곳에 들려온 사람이 한 사람 있었대요. 근데 집회가 끝나자마자 그 목사님이 그, 어, 그 쉴 곳에 들려온 사람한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고 하더래요. 할렐루야. 근데 들려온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그 조그만 예배당을 걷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백마디의 말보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성령의 능력이 전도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나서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변화를 받고 그 다음에 성령을 받고 변화를 받았어요. 그리고 변화를 받은 지 몇 개월 만에 위기가 왔어요. 어떤 위기가 왔냐면 <clears throat> 저 밑에 지역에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를 맡았는데 그 공사를 하면 이제 몇억 원을 벌 수가 있대요. 몇억 원을 벌 수가 있대요. 근데 본인 생각에 지방의 아파트 공사를 하러 내려가면 신앙을 잃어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이 이제 같이 그 일을 하고 있는데 동생을 불러다 앉혀놓고 이제 물어보는 거야. 야, 우리가 이제 신앙을 가졌는데 어, 밑에 그 공사를 하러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물어보니까 동생도 아, 우리가 신앙을 가졌으니 우리가 신앙을 좀 더 잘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고 하더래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어떻게 했냐면 그냥 그런 김에 재산 다 팔아서 교회 헌금하고 할렐루야 교회에 그냥 들어갔어요. 그, 그 교회는 조그만 지하 교회였는데요. 그 헌금 받아가지고 교회도 좀 번듯한 데로 옮기고 교회도 좀 잘 됐어요. 할렐루야.
그 위기가 오는 위기, 그 위기가 왔을 때, 야, 이걸 어떻게 하는 것이 좋지? 여러분, 그럴 때가 중요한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기도 피하고 하나님 뜻도 쫓아가고 싶어해. 그런 방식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 방식은 안 된다. 시작. 그런 방식은 안 돼. 그런 방식으로 되지 않습니다. 예. 위기가 왔을 때 뭐 메드락 사상 아벳느고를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전부 다 풀무불에 집어넣는다고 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 어디 잘 도망갈 개구멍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 뭘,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하나님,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게 하소서. 왕이 물어보지 않습니까? 누가 너를 너희를 어, 나의 손에서 건져내랴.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시겠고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섭리를 쫓아가는 모든 성도들은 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나의 삶에 신앙의 위기가 왔을 때, 어떤 도전이 왔을 때 우리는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리라. 할렐루야. 아, 저는 우리 분당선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자들에게 기름 부음이 오늘도 내려오고 있어요. 예, 그 기름 부음이 그들을 그 모든 것을 가르치고, 그 기름 부음이 치유하고, 그 기름 부음이 우리를 인도하며, 그 기름 부음이 그에게 아름답고 복된 역사를 이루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칠 절. 자, 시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뭐가 우리를 가르친다고요? 한글로 돼 있잖아요. 할렐루야! <laughs> 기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름이 우리에게 부어주고 있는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기름 부음은 참되고 거룩하고 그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기름 부음이 여러분 인생의 멍에를 부서뜨리는 것이고, 그 기름 부음이 우리 자녀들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이고, 그 기름 부음이 우리를 치료해 주는 거예요. 기름 부음이 충만하고 충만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는 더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뭐 위기, 위기가 올 때 그것을 회피하려고 하는 이들에게는 기름 부음이 점차 사라지고 점차 없어져 가는 거예요. 왜 나의 삶이 메말랐는지, 왜 나의 영혼이 메말랐는지, 우리 가정에 왜 메말랐는지 사람들이 그걸 궁금하게 여겨요. 왜 그러냐 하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기를 거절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눈물 뿌려 회개할 일이 있습니다. 눈물 뿌려 회개할 일은 내가 과거에 정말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순복하지 못했던 것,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살아가지 못했던 것들을 눈물 뿌려 회개하고 바로 변함없이 할렐루야, 흔들림 없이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려고 할 때 기름 부음이 점차 점차 충만하게 충만하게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그 한 가지만 말씀드리는데, 제가 그 간증 항상 하는 간증이 있어요. 뭐냐면 예전에 제가 새벽 예배 때 깨워달라고 할 때, 하나님, 제가 그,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인지 뭐 그럴 때예요. 하나님, 저, 저 새벽 예배 하겠으니 하나님 깨워주십시오. 내일 새벽 다섯 시에 꼭 깨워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잤어요. 그날, 그 다음 날 온 방을 울리면서 일어나라! 저는 방이 울릴 정도로 일어나라! 깨어났어요. 어, 그래가지고 엎드려서 기도를 시작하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다 졸다가 하다가 한 오 분이나 십 분이나 기도하다 하나님 오늘은 안 되겠습니다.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깨워주십시오. 그, 그 다음 날이 돼. 그 다음 날 또 새벽 다섯 시에 딱 다섯 시에 그 다음 날은 어떻게 되냐면 귓가에 들릴 정도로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렇게 들려와요. 근데 그날도 또 너무 졸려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어, 어려서 그런지 잠이 많아서 그런지 이 졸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내일부터 하겠다고 하는 건 그냥 망하는 짓이에요. <laughs> 이게 그때도 보니까. 근데 그 다음 날 되니까 새벽 다섯 시에 아무 소리는 없지만 새벽 다섯 시에 딱 깼어요. 이 세 날 모두가 새벽 다섯 시에 정확히 하나님 깨워주셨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는 일어나라. 두 번째는 일어나라. 세 번째는 네 번째부터는 안 깨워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그때 이제 하나님께 배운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순종할 때 기름 부음이 더 충만하고 인도하심은 뚜렷하고 해와 같이 밝은 빛이 우리를 둘러 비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